그 밭에 뿌린 씨앗이 싹 터 나오는, 나오기를 재촉하는 단비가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 선조이신 사육신 분들께서 순절하신 지 오백육십삼 주기가 되는 올해 춘향제를 이곳 의절사에서 받들고자 자리에 함께 했습니다. 이제 사육신 선조님들의 병자 순위 이후 정부의 포장과 육신 제향, 봉행 경위에 대한 경과 보고를 드린 후 사육신 현창회장 박창수님의 인사 말씀과 참석 귀빈을 소개해드린 후 제향을 받들어 모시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사육신 순절 이후 정부의 포장과 의절사 제향에 대한 경과를 유지세 사육신 선양회 총무이사가 보고를 하겠습니다.
사육신 선양회 총무이사 문화인 유지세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이승만 대통령의 명에 의해 사육신 순절 오백 주년 추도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박정희 대통령의 지시에 의해 의절사를 세우고 이곳 묘역이 정비되었는데, 이때 사육신 훼손 사건이 발생하니 일컬어 김문기 사육신 현창 사건이었습니다. 김문기 허묘와 위패가 불법 설치되고 그 이후 김문기 추모제로 변질되는 통탄할 사태가 발생된 것이었습니다. 이에 우리 후손들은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오일 사육신 선양회를 발족하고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삼일 최초로 우리 후손들이 춘향제를 봉행코자 하였으나 김문기 후손들이 장악한 사육신 현창의 방해로 의절사 제향이 무산되었고, 이후 우리 후손은 묘제를 봉행해 오다 이천십일 년 사월 삼일 우리 사육신 선양의 의절사 춘향제 봉행이 또다시 사육신 현창의 물리적 방해로 무산되었고, 그 제향 방해자들이 이천십사 년 삼월 대법원 판결에 따라 제사 방해죄로 처벌되고서야 한 달 후인 이천십사 년 사월 십삼일 처음으로 의절사에서 우리가 주관하는 사육신 순절 오백오십팔 주년 춘향제를 봉행하게 되었습니다. 김문기 후손들의 제사 방해가 자행될 수 없게 되면서 그 이후로 오늘 제육 회차 사육신 순절 오백육십삼 주년 춘향제를 봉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향은 앞으로도 끊임없이 천만 년을 이어가야 할 국민의 문화재로 발전시켜 할 과제이며 성스러운 이곳 묘역이 왜곡된 채로 그냥 두어져서는 안 되고 사육신의 안식처로 바로잡는 일을 우리의, 우리, 우리의, 오늘의 우리가 이루어 놓아야 한다는 각오와 다짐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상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사육신 선양회 회장이신 박창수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사육신 추모 오백육십삼 주기 춘향대제에 참석하신 사육신 선양회 회원과 여섯 문종 문중 후손 여러분, 그리고 함께 해주신 시민 여러분, 이렇게 우중에도 참석해 주셔서 정말 고맙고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날씨가 궂고 비가 오는 것은 우리 선조들이 그동안 우리가 이 일에 너무 소홀했는 것을 꾸짖는 그런 쪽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를 하루빨리 시정해 나가고 하기 위해서 우리 모두는 이 일을 위해서 자기가 각자가 소명의식을 가지고 총력 매진하도록 합시다. 참석해 주신 시민 여러분과 여섯 문중 후손들, 후손을 비롯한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리고, 특히 우중에 이 제향을 준비하기 위해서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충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그 수고를 치하드립니다. 오늘 제향이 모쪼록 엄숙하고 경건하게 잘 이루어지고 우리의 뜻들이 하늘과 조상께 전달되어서 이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소망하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백육십삼 주기 의절사 춘향제 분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초원관의 문화유씨 대종회 유삼현 회장님, 아헌관의 철령유씨 종중의 유상익 이모님, 종원관의 한산이시 대종회 이봉구 이사장님, 진내 전 칠곡향교 정교 박성규, 대축은 사육시 선양의 유동열님이 하시겠습니다. 집사들은 순천박씨 전례위원 위원들이 도시고 한산이시 문중에서도 두 분이 참석을 하셨습니다. 찬인인 입치위 알자 찬인인 초원과 나온과 배, 흥, 대축 개독 인계 보계. 의절사에는 위패가 좀 높이 있어서 올 계단을 올라가서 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입치위 알자진 총관 지자백청 행사 흥, 배, 흥, 부, 복, 흥, 평신, 행, 헌패례 알자인 촌관의 관세위 인해 육선생 신의전 삼상향 예, 충령공 박선생 신의전 집회 헌패 차의 충목공 유선생 신의전 집회 헌패 차의 충강공 이선생 신의전 집회 헌패 헌패 차의 충렬공 하선생 신의전 집회 헌패 부, 복, 흥, 평신, 인강, 복이, 행촌내, 알자인, 촌관, 인의 준소, 전, 집작, 헌작, 차의 충목공 유선생 신의전 집작, 헌작, 차의 충강공 이선생 신의전 집작, 헌작, 차의 충경공 유선생 신의전 집작, 차의 충문공 성선생 신의전 집작, 헌작, 차의 충렬공 하선생 신의전 집작, 대축 진 헌관 지자 동양괴, 참재원 계 부보 모두 엎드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입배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독축,
세차 기해 삼월 임신삭 십일 신사 문화율씨 대종회 회장 유삼현 감소고 정이조 판서행 참판 시 중정공 박선생 보기승관 금석공제 강상석제 일월 열열기광 정 병조 판서행 도총관 시 중목공 유선생 보기무불굴 시괄장부 정충의열 읍름천추 정이조 판서행 교리.
관수 세수 인해 육선생 신이전 괴 예, 충정공 박선생 신이전 집작 헌작 차의 충목공 유선생 신이전 집작 헌작 차의 충문공 성선생 신이전 집작 헌작.
흥, 평신, 인강복위, 배, 흥, 배, 흥, 부복흥, 평신입니다. 행, 음복례, 알자인 촌관의 음복이 서양입, 대축의 헌관 지자 북향괴, 수작 대축, 헌관 수조, 음, 졸작, 대축수 허작, 보고첨, 대축, 헌관 수조, 이수 대축, 부, 복, 흥, 평신, 인강, 복위, 흥, 부, 복, 흥, 평신, 대축, 철변두, 행, 망요례, 알자인 촌관의 망요이 북향이.
인강보기, 알자인 총관, 아운관, 종관, 출. 했잖아. 했잖아.
등록했어요.
알자 찬인 환보기, 대축 합도, 대축 및 제집사 구복 배위, 배, 흥, 배, 흥, 부, 복, 흥, 평신, 찬인인 대축급 제집사 출, 찬인인 학생 출, 집내 알자 찬인 제, 재배 출, 장찬 철찬 폐호 수출. 예, 모두 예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